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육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약속했던 마지막 시간이에요. 어, 여러분들 어떠세요? 좀 난다 씨와 헤어질 준비가 <laughs> 되셨나요? 그럼 오늘도 나눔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하고 싶어요. 어, 어떠세요? 이 요가난다 영혼의 자서전 이 책과 이제 굿바이 하시는, 진짜 굿바이죠. 이제 이 보이스룸까지 하고 나면요. 굿바이 하시는 이 소감 어떠세요? 한번 채팅창에 남겨봐 주시겠어요? 어떠세요? 저는, 어, 이게 뭘까? 응? 응? 이러다가 오, 아 이러다가 끝난 것 같은데. 아, 시원섭섭. 맞아요. 저 맨 마지막에 사진 보는데 혼자 또 뭉클했어요. 뭔가 우리가 오월 십오일부터 함께 했죠. 그러니까 거의 만 삼 개월? 음, 이렇게 함께 했던, 어, 좋은, 어, 도반 한 분과 헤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그래도 또 다음, 어, 이미 시작하고 있지만 현준 수업과 또 만날 테니까요. 한번 오늘 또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해보죠. 그러면 오늘 시작하는 페이지는 육백십팔 쪽이고요. 지난번 나누었던 일곱 번째 나눔 이후로 페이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모님은 왠지 또 읽게요. 어, 저는 그때 우리가 나누었던 이분 관련된 장소들에 언젠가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 정원들하고 그 센터하고, 어, 깊이는 아니더라도 그냥 아, 정말 이 사람이 살아계셨던 분이지, 어, 이분들, 이분의 이 정신이 어떻게 이어지고 있지라는 걸 눈으로 보면 되게 감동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어, 그러면 오늘 시간 관리를 위해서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지금 이제 육백십팔 쪽을 펴면은 이 페이지는, 어, 계속 이제 여행하고 있을 때 이야기예요. 서양에서 돌아와서. 어, 사십일 챕터죠. 남인도의 목가적 풍경과 관련된 겁니다. 어, 이런저런 우리 그때 막 사진도 주고 받았잖아요. 이 여기서 언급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음, 이 사십일 챕터에서 나누고 싶었던 글이 있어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육백이십사 쪽이거든요. 육백이십사 쪽에 한번 이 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미친 듯이 날뛰는 코끼리를 다스릴 수도 있고, 곰과 호랑이의 입을 다물게 할 수도 있고, 사자 등에 올라타거나 코브라를 희롱할 수도 있고, 연금술을 이용해서 생계를 꾸려나갈 수도 있고, 신분을 감추고 우주를 떠돌아다닐 수도 있고, 신들의 부하가 되어 항상 젊음을 간직할 수도 있고, 물 위를 걷고 불 속에서도 살아갈 수도 있지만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더 좋고 더 힘든 일이로다. 네, 타유마나 바르가 남긴 시인데요. 오늘 남아있는 분량들을 읽다 보니까 결국은 남는 키워드가 마음을 다스리는 것과 침묵에 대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읽어드리며 시작합니다. 어떠세요? 여러, 여러분들은 요즘 마음 잘 다스리고 계세요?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어떤 걸 시도해보고 계신가요? 마음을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이야기하면서 어, 어떤 것들에 대한 질문을, 아, 이모님의 심호흡. 저도 숨 잘 쉬려고 노력합니다. 우리 지금 이 다음 책도 결국은 숨 쉬는 이야기잖아요. 맞아요. 숨 쉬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십일 챕터에서 마음을 다스리게 하는 어떤 질문 관점에 대해서 세 가지 소개하고 있는데 그걸 한번 나눠볼게요. 먼저 육백이십일 쪽에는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육백이십일 쪽에 맨 위쪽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분은 우리가 지상을 떠날 때 각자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요구하신다오. 마음을 다스릴 때 이런 관점 되게 도움되는 것 같아요. 어, 결국은 우리가 지상을 떠나고 언젠가, 어, 신과 만났을 때, 어, 혹은 자기 자신이 뒤돌아봤을 때 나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하면 그때 나는 어떠했노라고, 내 삶이 어떠했노라고 이야기 나누고 싶을까? 번뇌하고 되게 고통받던 마음도 음, 이렇게 지상을 떠날 때라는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차분해지고 중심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육백이십일 쪽도 그렇고요. 이어서 육백이십구 쪽에도 그런 표현이 나오기 때문에 같이 읽어드릴게요. 좀 이건 재미난 표현인데요. 육백이십구 쪽의 맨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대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마라. 그러면 그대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될지도 모른다. 너무 재밌는 말 같지 않으세요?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말래요. 그러다가 자칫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될지도 모른다니. 이중부정 같아요.
어, 그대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마라. 마음을 다스릴 때 결국 이 지상에 머무는 동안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이 뭘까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는 문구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너무나 어, 흔하게 들으면서도 쉽지 않게 여기는 질문이죠. 육백삼십일 쪽입니다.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나는 누구인가 물어야 한다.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스스로에게 묻는 포인트 또 세 번째로 이렇게 제안하고 있어요. 나는 누구인가? 사십일 챕터는 남인도 여행하는 이야기였지만 여기서 볼 수 있는 걸로 제가 세 가지를 짚어봤어요. 지상을 떠난다라는 관점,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마음을 다스리는 어떤 관점, 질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세요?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어, 마음을 다스린다라는 표현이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뒤에 사십이 챕터, 우리가 그때 같이 읽으면서 같이 슬펐던 부분입니다. 바로 스승과 요가난다가 헤어지는 장면이죠. 요가난다는 이렇게 얘기해요. 어, 육백삼십이 쪽입니다. 스승님 왜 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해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했더니 스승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육백삼십삼 쪽에 위에서 셋째 줄입니다. 요가난다야, 따뜻한 감정은 침묵의 마음으로도 잘 간직할 수 있는데 꼭 말이라는 차가운 도구로 표현해야겠느냐. 어, 난다는 얘기를 듣고, 어, 그렇다고 이야기해요. 어, 말로 해달라고, 어, 꼭 듣고 싶다고. 어, 그래서 이야기하죠. 요가난다야, 나는 언제나 너를 사랑한다. 어떤 무거웠던 가슴속의 짐이 녹아버리는 경험을 합니다. 어, 이런저런 이야기가 흘러서 결국은 스승이 떠날 날이 됐다라는 것을 깨우쳤을 때 이렇게 얘기해요. 음, 오랫동안 새장에 갇힌 새가 문이 열렸는데도 익숙해진 보금자리에서 떠나기를 주저하는 것처럼 말이다. 스승은 본인이 떠나더라도 난다는 이미 다 깨우쳤다라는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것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어, 스승은 난다가 떠나는 날 어딘가에 가야 했을 때 마지막 장면으로 이렇게 해요. 아까 침묵하고 이어지는 것 같아요. 스승은 평소처럼 조용하게 나를 축복하셨다. 그저 조용하게, 음, 되게 보이는 거 현란한 말이 아니라 조용하게 축복했던 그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게 사십이 챕터에서는 스승과 함께한 마지막 나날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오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죠? 사십삼 챕터에서, 어, 결국 부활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 거기에서 이제 육백육십육 쪽을 읽어드리고 싶은데요. 사십삼 챕터에서는 스리 유크테스와르의 부활을 다루고 있어요. 여기에서, 어, 스승이 이제 부활을 했잖아요. 그래서 요가난다가, 어, 죽음의 세계와 다시 부활하는 그런 어떤 생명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들을 스승과 나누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때 이렇게 표현이 돼요. 음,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되게 내가 미워했던 사람이든 사랑했던 사람이든 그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두가 한 번은 다른 존재의 단계에서 자신에게 소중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닫고, 결국은 우리 모두가, 곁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한 번씩 만났던, 내가 그 사람이 현생에서 밉든, 어, 좋아하든, 어, 만났던 인연. 근데 이게 인도식으로 표현하면 사실 후반부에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인도에서 어떤 우리나라, 뭐 우리 시민 이런 것들은 전 세계 모든 사람을 표현하는 거라고 이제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게 확장해서 보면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내가 영계에 있을 때, 어떤 영적인 공간에 있을 때 사실 모두 나랑 긴밀했던 사이였다라고 상상하게 합니다. 어, 이 얘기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누가 떠오르셨나요? 어떤 분하고 이어졌던 과거가 떠오르셨나요? 혹은 그런 관점이 새로우셨나요? 모두가 한 번은 자신에게 소중했던 사람들 이란 표현에 이어서 스승은 삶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육백팔십 쪽에, 아이고, <laughs> 육백팔십 쪽에 나왔던 부분이에요. 육백팔십 쪽에 아래에 이런 표현이 나와요. 모두에게 말하라. 이 지상이 한갓 신의 꿈이라는 것을. 바로 앞에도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 스리 유크테스와르가 결국은 제자를 만나서 사랑과 즐거움으로 반짝인 눈으로 이렇게 말하죠. 너는 지상에서 단지 꿈을 꾸고 있을 뿐이다. 한갓 신의 꿈이고 지금 꿈을 꾸고 있다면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고 있나요?
그 꿈에서 어떤 경험들을 하고 있나요? 스승은 그렇게 죽은 이후에도 다시 부활하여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에게 이야기를 남기고 갑니다. 이 다음부터 사실은 챕터 사십사부터 사십오, 사십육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아, 일모님은 새로운 시작에 대한 꿈이군요. 음, 음. 어, 맞아요. 정말 어, 오늘 읽었던 그 현존 수업의 부분의 부분은 고통을 받는 부분이 사실은 나에게 말해오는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걸 보면서 만약에 난다시 표현으로 이것이 모두 꿈이라면, 한가 꿈이라면 이 꿈에서 우리가 만나야 하는, 경험해야 하는 것들을 잘 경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 아침 드네요. 이어서 가볼게요. 챕터 사십사부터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이 세 챕터는 우리가 읽는 내내 뭐? 어? <laughs> 이러면서 다 같이 막 구글 검색하면서 이런 일이? 막 이랬던 부분입니다. 사십사 챕터는 사실상 너무나 알려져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마하트마 간디고, 마하트마라는 이름의 뜻은 위대한 영혼이라는 뜻이죠. 간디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존재죠. 여기 보면은 <laughs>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요가난다는 헉, 정말 있었던 사람일까? 이런 게 정말 가능할까? 이게 자서전이라고 이러다가도 이렇게 육백구십일 쪽 같은 페이지 보면은 어, 간디랑 같이 있는 요가난다 사진을 본 순간 끄덕이면서 다시 한번 받아들이고 그랬던 것 같아요. 결국은 간디와 만났던 경험을 사십사 챕터에서 이야기합니다. 네, 저는 간디가 이야기했던 표현 중에 육백구십 쪽에 이 표현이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부분하고 이어지는 것 같아서 체크해 봤는데요. 읽어드릴게요. 나는 몇 년 전부터 편지를 읽고 답장할 시간을 내기 위해 매주 하루를 침묵의 날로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이십사 시간이 영적인 생명력을 위해 꼭 필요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기적으로 침묵을 선언하는 것은 고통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침묵을 하는 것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 고요함 속에 마음을 다스리고 침묵하는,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좀 인상적이었던 것은 음, 전 세계가 잘 사는 것에 대해서 이제 간디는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지만 어, 저는 간디가 아, 어, 자기가 죽음이 다가온 날을 알았을 때 했던 표현이 인상적이었어요. 어, 비극적인 날 아침 그는 손녀에게 말했다. 얘야, 중요한 서류를 모두 가져오너라. 오늘 답장을 해야 한단다. 내일은 없을 테니까. 그러면서 자신의 운명을 직감하고 있었던 간디는 늙고 나약한 몸에 세 발의 총탄을 맞고 쓰러졌을 때 손을 들어 정통 힌두교식 작별 인사를 하며 모든 것을 용서한다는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내일은 없을 거라고 아는 사람이 산 그날의 하루는 어땠을까요? 음, 간디는 정말 비폭력의 성자라는 표현을 <laughs> 림님이 간디가 간디했다. 음. <laughs> 그쵸. 음. 맞아요. 근데 사실 이 사십사 챕터 간디는 워낙 알려져 있는 사람이었는데 사십오 챕터의 아난다 모이마, 그러니까 니르말라 데비랑 사십육 챕터의 기리발라, 어, 이 두 여성의 이야기는 굉장히 새로웠어요. 어, 여기 칠백이십일 쪽에 항상 우리는 글을 읽으면서 뭐라고 이런 일이 있었다고 이러다가 <laughs> 사진 나오면 끄덕여주고 아 그랬구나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사십오 챕터에 소개되었던 아난다 모이마, 예, 기쁨으로 충만한 성녀. 어, 계속 이 여성은 결국은 어떤 자신의 삶에 있어서 놀랄만한 단순성을 가지고 신과의 합의를 향해 계속 나아갔죠. 음, 항상 신에게서 눈을 떼지 않는 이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그 다음 또 사십육 챕터에는 오십육 년간 먹지 않았던 요기 기리발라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칠백삼십오 쪽에 또 사진이 나오는데요. 전혀 먹지 않고도 살았던 그녀의 이야기는 사실 뉴스에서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사십오 챕터에서는 이런 표현이 나오죠. 항상 신에게서 눈을 떼지 않는 기쁨으로 충만했던 성녀 이야기라면 사십육 챕터에서는 사람의 마음속을 드러내는 창문, 눈, 얼굴을 가진 기리발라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두 분을 보면서 아, 인간의 어떤 육체를 넘어선 사람에 대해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어져서 이제 드디어 서양으로 돌아오는 또 난다 이야기가 나와요. 사십칠 챕터고 여기서는 금방금방 흘러가게 됩니다. 어, 이제 여기서 제가 읽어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칠백육십삼 쪽 부분인데요. 아, 이거 우리가 지금 이 책, 이런 책들을 읽어나가는 여정하고 이어지는 것 같은데 칠백육십삼 쪽의 위에서 여섯째 줄입니다. 자기 자신을 개혁한 사람은 수천 명을 개혁할 수 있다. 결국은 침묵하고 자신의 내면의 마음을 다스리면서 자신 안의 변화를 이룬 사람은 누군가를 변화시킬 수도 있다. 어, 누군가를 변화시키고 안 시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중심에는 나의 마음을 다스리고 내가 변화하는 것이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 제가 읽어드리고 싶은 것은 맨 마지막입니다. 칠백칠십칠 쪽입니다. 음, 난다 씨의 사진이 있죠. <laughs> 뵌 적은 없지만 삼 개월 내내 글로 만났더니 되게 가까운 느낌이 들어요. 어, 이 사진을 보, 보았을 때는 역시 난다 씨 얼굴 참 멋있으시다, 따뜻하시다, 깊으시다 이렇게만 느꼈는데요. 처음에 봤을 때는. 근데 아래에 있는 글을 읽는 순간, 어, 마음이 좀 뭉클했어요. 음, 읽어드릴게요. 육신은 떠나지만 나의 활동은 계속될 것입니다. 내 영혼도 계속해서 살아갈 것입니다. 육신이 떠난 다음에도 나는 신의 메시지를 가지고 세계의 구원을 위해 여러분 모두와 함께 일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육체는 떠나지만 활동은 계속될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육체 안에 있지 않아도 계속 신의 메시지를 가지고 세계의 구원을 위해 함께 일할 것이다 라고 난다 씨가 이야기하고 있죠. 어, 요가난다는 천구백오십이 년 삼월 칠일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 한 시간 전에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음, 뭐 우리가 워낙 이 자서전 안에서 많은, 어, 의인들이, 귀인들이 자신 죽는 것을 알고, 어, 홀홀 떠났던 것들이 <laughs> 우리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크게 놀랍진 않지만, 어, 요가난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의식적으로 육신을 버리는, 그러니까 마하사마디, 우리가 예전에 읽은 적 있죠? 거기에 들기 한 시간 전에 촬영한 거라고 해요. 음, 이 요가난다의 시체에는 부패 흔적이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삼월 이십칠일에 청동덮개의 관 속에 안치하기 직전에 본 시신도 똑같았다. 어, 예전에 제가 구글에서 영상 찾아서 공유드렸을 때 거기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요가난다의 시신이 부패되지 않고 사람들이 오가면서 기도하고 하는 공간에 이렇게 있는 것을 보았는데 정말 부패되어 있지 않았죠. 그것도 사실, 어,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겐 너무나 기이한 일인데 저는 이 사진이 가지고 있는 힘도 큰 것 같아요. 자신이 육체를 떠나기 한 시간 전에 카메라 앞에서 마지막 사진을 찍을 때 이토록 자애롭고 평안한 미소를 지을 수 있다라는 것이, 어, 우리가 요가난다, 어, 그동안 만나왔던 어떤 힘이 집약되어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일모씨, 일모님이 라이트씨 일대기를 읽어보니 라이트씨도 본인 죽음 예측이다. 역시 같이 여행 다닌 사이는 달랐던 건가요? 네, 저는 그래서 여기 칠백칠십칠 쪽의 사진이 너무, 여러분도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날 읽고 한참을 이렇게 그냥 응시했었어요. 어, 그러면서 그냥 인사했었죠. 고마웠다고. <laughs> 삼 개월 동안, 어, 삶에 대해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어떤 단편적인 부분이 아니라 여러 가지 장면을 우리 인간의 깊이, 생명의 어떤 힘에 대해서 역시, 어, 여러 가지 관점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아, 림님. 맞아요. 주파수 받기 연습했죠. 맞아요. 그때 제자가, 음, 죽었을 때 환생한 제자 주파수를 맞춰서 찾아가서 이웃집에 갔던. <laughs> 예, 이 책을 그러니까 한 번 다 일독한 우리들은 그런 걸 보면은 막 이렇게 <laughs> 끄덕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나눔을 마치려고 합니다. 아, 이제 마무리니까요. 어, 요가난다 영혼의 자서전, 어, 소위 우리가 이런 거 벽돌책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이 책 읽으셨던 거 어떠셨어요? 어, 일모님은 완독 후에 마음이 이상하게 편안해지셨다고요? 편해지셨다고요?
어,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이 요가난다의 책이 지금 요 시기에 다가온 건 또 어떤 의미였을까 어, 싶어요. 어, 저는 요가난다 영혼의 자서전 우리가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 언급돼서 우리 언젠가 이거 읽어보자 <laughs> 검색해서 샀는데 벽돌이어가지고 어, 이건 뭐지? <laughs> 이렇게 했다가 결국은 이제 올해 이렇게 읽었는데, 읽으면서 결국은 내가 보는 삶의 이런 표면적인 건 너머의 삶이 있을지언데 나는 너무 이런 표면적인 삶 속에 갇혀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음, 다 이어져 있다? 어떤 여러 가지 종교나 영성적인 것들은 하나의 말을 하는구나. 어떤 평안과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우리가 읽으면서 표지에 있었던 스티브 잡스의 아이패드에 저장된 단 한 권의 책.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해 안 될 때마다 잡스는 왜 이러면서 <laughs> 밴드 그래 그런 것들이 올라왔었는데 어, 조금은 알 것 같기도 하고 음, 아리송하기도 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난다 씨는 참 일관성을 갖고 있었죠. 어, 한 번도 변하지 않았죠. 어렸을 때부터 어, 끝까지 그 힘도 정말 개인적으로는 존경스러운 지점 같아요. 음, <laughs> 맞아요. 림님 딱 저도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laughs> 젊었을 때 광신적 수도자. 저도 별 생각 없이 그냥 가볍게 시작했고 읽으면서는 이게 무슨 말이지? 뭐 특히 과학적 이야기 나왔을 때 하나도 이해 못하는 날들도 많았었는데 다 읽고 난 후에는 뭔가 그 맨 마지막 요가난다의 아, 죽기 전 한 시간 전 사진을 보는데 그 눈빛, 어, 그 사진에서 꼭 존재가 나와서 저희가 말 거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뭉클했어요. 어, 되게 어, 그로부터 수십 년 뒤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어, 그 힘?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음, <laughs> 유리님은 읽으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싶었는데 마지막 장에서 무언가 남아있는 것이 신기했다. 어, 그것이 뭐였을까요? 무엇이 남으셨을까요? 림님은 그쵸. 호랑이 스와미랑 대화하던 그쵸. 무쿤다 장난 아니었죠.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읽은 우리는 알 수 있는 그 수많은 에피소드들과, 어, 이렇게 헤어지는 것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또 이렇게 잘 이별하고 싶어집니다. 어, 진짜 이제 굿바이네요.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마무리 지었지만 이제 정말, 어, 요가난다 책과 굿바이 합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육일 이렇게 한 권의 책을 또 마무리 지으면서 네, 집탄지라도 <laughs> 어, 이별합니다. 오늘 각자 여러분들 계신 공간에서 아마 요가난다 책이 항상 빠져 나와 있었다가 다시 책꽂이로 들어가겠지요. 각자 굿바이 잘 하시고요. 우리 그럼 또 다음 책에서 만날게요. <laughs> 언젠가 우리가 인도에 가거나 크리아 요가를 배우는 그런 날을 만날 수 있길 바라며 그동안 신성한 합의를 통한 축복을 가지고 있는 요가난다와 함께 했음에 감사합니다. 조금 더 여러분들 삶에 자유와 행복이 있길, 풍요함이 있길 바랍니다. 그럼 또 우리는 다음 책에서 뵐게요. <laughs> 이모님 나마스테. 저도 모르게 나마스테 해야 되고요. 네, 여러분들 나마스테. <laughs> 좋은 날 보내시고요. 아누부하바. <laughs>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책꽂이에 꽂으시면서 각자 요가난다 굿바이 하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책, 지금 읽고 있는 책 현존 수업과 함께 만날게요. 감사합니다.